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숙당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이번에도 이제 운세 시리즈 양띠분들 기다리고 계신데
네. 우리 양띠분들은 한 가지만 조심하면 돼.
한 가지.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된다고. 이따 말해줄게요.
<laughs>
<laughs> 우리 양띠분들이 하반기에 운수가 어떠냐?
네.
운수가 길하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뭐가 좋냐? 귀인을 만나서 굉장히 이렇게 잘 풀리는 게 보여요.
오.
잘 풀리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귀인이라면 어떤 사람들이 귀인일까요?
음.
내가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사람, 해결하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주저앉아 있는데 내가 설 수 있게 끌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귀인이잖아.
음. 오. 음. 음.
그쵸?
네.
그리고 나한테는 귀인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 사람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독을 품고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하잖아.
음.
그런 사람이 많아요.
네.
보면. 왜 자녀들한테 예를 들어서 너 왜 자꾸 못해 못해 이거 말고 너는 잘할 수 있어. 근데 너는 뭐가 문제야.
음.
너 이것만 이렇게 하면 돼.
음.
이렇게 해주는 거하고 못해 못해 하고 뭐가 틀려. 기를 팍 주고 당근과 채찍을 같이 줘라.
음.
양띠들한테는 특히나 필요해.
음.
왜? 자기만의 세계가 있거든. <laughs> 감독님이 그러니까 무슨 나와 죽겠어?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그리고 내가 정해진 룰에 맞춰서 해야 돼.
음. 음.
그리고 남자분들은 여자들도 굉장히 좋아해.
음.
응. 인정하지? <laughs> 우리 양띠들이 올해 하반기에는 귀인을 만나서 나를 끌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와서 사람 인간관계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음. 음.
이 사람이 나한테 맨날 지적질만 하는 사람이야.
음.
근데 그런 사람도 놓치면 안 돼. 분명히 나한테 도움이 돼.
아.
말을 흘려버리지 말고 잘 귀담아 들어라.
아.
그러다 보면 나한테 굉장한 도움이 되고 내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렇잖아요.
네.
올해 하반기에는 뭔가 이동이나 뭐 이런 걸 하시려고 하지 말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그냥 그 자리에 지키면서 그동안 했던 거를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이 단계로 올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음.
이분들은 또 한 가지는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되냐? 절대 투자하시면 안 돼.
오.
왜냐면 이분들이 지금 금전이 투자를 했다 하면 나가는 수준이야.
아.
그래서 누군가 믿고 예를 들어서 내가 너 여기다 1억 투자해. 그럼 내가 2억 줄게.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아, 혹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1억 투자하면 2억 줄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양띠들은 그렇게 이렇게 속임수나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운수가 보여요.
투자해놨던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선생님?
그쵸? 투자해놨던 거는 잘 보고 잘 지키세요.
하반기에 새로운 투자는 절대 금지.
네, 새로운 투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코인을 한다든지 막 주식을 한다든지 누가 예를 들어서 야 집이 이게 2억짜리인데 내가 안 나가니까 너 1억에 줄게.
음.
그래도 속으시면 안 돼.
사기야.
2억짜리 1억에 준다 그래도 하면 안 된다고. 오.
이게 합법적인 것 같지만 그 뒤에 숨은 뭔가가 있다. 그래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된다.
아,
그리고 우리 양띠 여러분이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가정적으로 안정이 안 되고 이렇게 서로 각자식으로 사시는 분이 많았고 인연간에도 그랬고 그렇지만 올 하반기에는 그런 이게 부부간에도 금슬이 좋아지고 가정적으로 안정이 된다고 나옵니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가정적으로 안정이 돼야 모든 게 잘 되잖아요.
아, 네.
더 좋은 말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죠.
네.
가정이 가장 먼저이고 우선이고 가정이 안정되다 보면 내 하는 일이나 뭐 사람 주변에서 만나는 거나 모든 게 다 원만하게 좋게 풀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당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원숭이.
제가 조금 살이 빠져 보이지 않나요?
살 빠지셨어요.
살이 빠진 게 아니라 부기가 빠졌습니다. <laughs>
근데 붓기는 진짜 어쩔 수 없이 그 이제 치료하는 약 때문에, 예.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땀을 하루에 진짜 바가지로 흘리는 것 같아.
아,
그러다 보니까 운동도 많이 되고 부기도 빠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역시 사람은 움직여야 된다.
음,
네, 왜 원숭이 하반기 원숭이띠 지금 운세 할 거잖아요. 왜 이 말을 하냐고.
네. 기분이 왠지 좋아지는데요?
그치요? 연관성이 있죠. 우리 원숭이띠들이 정말 많이 힘들었어.
음,
정말 이거는 누구도 말할 수 없는 고통들이 따랐단 말이야.
맞아요. 음,
금전줄이 씨가 말랐고 문서도 씨가 말랐고 모든 게 다 씨가 말랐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
음, 음, 음,
그동안에 그렇게 힘들었어. 근데 상반기부터 운이 조금 조금씩 풀리면서 하반기에는 열려있다.
어,
열려있다라고 나와요.
어떤 게 열려 있을까요?
자, 이분들은 금전줄도 열려있고 문서도 열려있고 인간관계도 이렇게 회복이 되고 이런 수준으로 보이거든요.
오,
사업하시는 분도 정말 자살하고 싶다 할 정도로 안 좋았단 말이야.
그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나갔다고 보시면 돼.
아,
그랬는데 상반기부터 날 삼재여도 상반기부터 죽으라는 법은 없다. 귀인이 가장 크게 들어와서 나를 끌어주고 이끌어주고 베풀어주고 금전으로 도와주고 이러다 보니까 숨통이 트이고, 그래서 이제부터 하반기에는 내가 금전을 걷어들일 수 있는 시기다라고 나오거든.
음, 음, 음.
돈복이 터졌네, 터졌어.
허허허허.
몰라. 이렇게 좋은 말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 원숭이띠들이 올해는 뭔가 많이 바쁘게 움직여야 돼. 제가 아까 초반에 말했잖아요.
네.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좋고 건강도 해주고 좋은 것 같다고. 근데 왜 많이 움직여야 되냐면 이 사람들은 동서남북 다 움직여야 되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으면 무조건 다 가.
음,
그리고 이분들은 애국으로 많이 나가는 게 보여요.
어, 어,
꼭 갔다 오세요.
음.
거기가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서 크게 선다라고 우뚝 선다라고 나오거든.
오.
그게 나한테 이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꽉 잡은 거야. 외국으로 공부를 갔어.
음.
거기서 내가 미술 공부를 하러 갔다 이 말이야.
음.
미술 공부를 하러 갔는데 내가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자신감이 없었던 부분들을 꽉 채워준다라고 하고 내가 이제 어느 길을 가야 되는지 확 쓴다라고 그러고 회사에서 발령이 나서 갔다라면 내가 중간 자리로 갔어. 근데 거기서 윗대가리로 가서 윗대가리라는 게 웃기네. 위로 승진을 해서 돌아오는 격이고 이제는 안정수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어.
그러니까 기회가 오면 무조건 잡았다 이 말이 나오거든.
어. 음.
왜? 기회를 잡아라 이런 말이 나오지만 이미 기회를 잡았다 이런 말이 나와. 그래서 무슨 기회가 생기면 무조건 동서남북, 이 얘기는 처음 나온 것 같아.
음.
굉장히 좋죠.
네.
동서남북을 바쁘게 다 움직여라. 그러다 보면 나한테 기인과 돈과 재물과 좋은 사람들이 다 들어오고 나한테 풀릴 수 있는 모든 게 해결이 된다고 하거든.
음.
돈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라면 금전을 해결해 줄 거야.
네. 오.
근데 그 금전이 이 사람들한테는 로또를 받을 수 있는 횡재수의 운도 들어왔어요.
와.
굉장히 좋죠.
네.
그래서 로또도 자주 사는 사람이 당첨된다고 하잖아요.
네.
이분들은 로또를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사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로.
횡재수가 좋아요.
오.
굉장히. 우리가 운이 들어오고 내가 모든 게 풀렸을 때 경고망동하면 어떻게 돼?
뺏어갈 것 같아요.
그치, 운이 날라가.
음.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들이 직성도 강하고 말도 팍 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만 자제하시고 이렇게 너무 좋으면 혼자 웃어.
음. 음.
막 티내지 말고. 예를 들어서 갑자기 로또가 당첨됐는데 다 따벌려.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은 우리나라 뭐 사촌이 땅을 파도 배가 아픈.
<laughs> 내 말이. 그래서 적을 만들지 말고 정말 좋으면 나 혼자 웃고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 뭐 한 사람 이렇게 챙기면 돼.
네.
말없이 티내지 말고.
음. 음.
그러다 보면 올해는 굉장히 하반기에 내가 진짜 지금까지 너무 죽고 싶었어. 너무 힘들었어.
음.
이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네 이러면서 웃는 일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너무 잘 돼서 너무 좋아져서 경거망동하지 마라.
그렇죠.
조심해야 될 거 이거 끝이에요, 선생님?
네.
와.
원숭이들 굉장히 좋습니다. 대박이죠?
네.
자, 우리 원숭이띠 그러면 한번 뽑아볼까요? 자, 우리 오반기 공수를 한번 줘볼까요? 이 공수가 잘 나와야 되는데 걱정이네. 굉장히 좋은 거죠.
어.
지금 원숭이띠들이 뭔가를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운기고, 우리 원숭이들이 신의 가물이 세다 보니까 이 할머니가 도와주신다라고 나오잖아요.
음. 음.
굉장히 좋습니다. 원숭이띠 화이팅 하십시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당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감독님.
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닭띠분들. 아, 하반기 어떻게 될 거라 보세요, 선생님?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주 좋다라고 말이 나오는데 우리 닭띠들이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 굉장히 많이 했고 가장이 굉장히 많아, 여자들이.
맞아요.
그리고 어깨가 너무 무거웠다. 너무 무거워서 가슴이 아프다. 인간 풍파를 가장 많이 겪은 띠가 닭띠다.
음.
아, 제가 한복을 분홍색을 입었죠.
네.
아, 분홍색을 입은 이유가 있어요. 밝게.
음.
닭띠들은 밝은색 옷을 좀 많이 입어야 돼.
음.
빨간색도 잘 맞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흰색, 빨간색, 노란색. 이것들이 우리 닭띠의 기운을 굉장히 높여줘요.
어.
그래서 올해는 좀 운기가 들어왔을 때 하반기에는 노란색, 빨간색, 흰색 이 옷을 좀 많이 입었으면 좋겠어요. 왜?
좀, 음.
조상의 가물도 세고 여러 가지로 이 사람들한테 운을 받을 수 있는 운기가 굉장히 높아져. 그럼 됐지 뭐. 또 뭘 얘기해줘야 되나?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하반기에 좀 이제 어떤 점이 이렇게 좀 좋아질까요, 선생님?
전체적으로 아주 좋다라고 했잖아요.
네.
운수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고 우리 닭띠들이 좋은 소식들이 하나씩 올 거예요.
네.
저도 진짜 7월달까지 엄청 힘들었거든요. 닭띠잖아요.
맞아요.
근데 좋은 소식이 하나씩 오다 보니까 막 활력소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우리 닭띠들한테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이분들은 참 황금을 지는 격이다.
음. 오.
하반기. 그리고 이제는 우리 닭띠들이 공지가 지나면서는 완전히 풀리는 형국이야.
완전히.
횡재수와 길하다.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우리 닭띠들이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네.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아서 그 사람과 사람으로 만나서 기인과 기인으로 만나서 이게 인연줄이 되는 사람이 많아 보입니다.
와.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재혼의 소식도 있고 결혼의 소식도 있고 인간의 덕을 이제는 볼 것이다. 그동안에 너무 착하게 살았고 베풀기만 했는데 정말 내가 뭔가 바라고 해주지 않았는데도 힘들었어.
네.
뭐 꼭 그 돌아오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힘들어도 힘들어도 빼앗아가도 빼앗아가도 이렇게까지 밑바닥까지 갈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우리 닭띠들이 힘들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로 이제 우리 닭들이 살만한 세상이 왔어요.
이제 겁내면 안 되겠다.
그쵸? 뭐든 겁내면 안 되죠. 그래도 혼자보다 둘이 낫잖아.
음,
인연이 들어오면 좀 만나시고 이렇게 결혼도 하시고 뭐 솔직히 아기를 낳을 수 있으면 아기도 좀 낳고 이랬으면 좋겠어.
음, 음,
근데 우리 닭띠들이 큰 목표가 있어요.
네,
큰 목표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게 굉장히 커.
음,
그리고 자손들한테도 굉장히 뭔가를 해주고 싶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뭔가를 굉장히 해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커. 근데 내 수중에 뭐가 없어. 다 나가버렸어.
네,
밑바닥까지 다 갔어.
음,
근데 좋은 운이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요? 바닥까지 다 가야 돼. 완전히 진짜 다 끝까지 가져가는 것 같아.
음, 음.
저도 마찬가지. 끝까지 다 가져갔어. 그러면 좋은 온기로 새로운 온기가 들어와서 좋은 소식이 막 오고 있잖아.
채울 일만, 음,
그럼 거기서 밑받침 돼서 이제는 좋을 일밖에 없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거든.
음,
그래서 우리 닭띠들은 하반기에는 노력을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소식이 오는데, 우리 닭띠들이 그동안에 힘들었던 게 굉장히 좋은 온기로 바뀌면서 금전이 황금을 지는 형국이다.
음,
그래서 이 닭띠분들이 뭔가 정리를 할 것 같아, 올해. 그러니까 뭔가 정리한다는 게 뭐야?
음,
내가 맨날 가지고 있으니까 다 나가밖에 안 하잖아.
네,
자손들한테, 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자기의 재산을 좀 나눠주는 격이다. 이렇게 나오거든.
음,
그러면 내가 뭔가 있으니까 나눠줄 거 아니야. 분배를 해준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닭띠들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황금을 지는 형국이라 너무 좋고, 우리 닭띠들이 하반기에 조금 조심해야 될 건 건강세는 좀 적신호가 들어왔어.
음,
근데 우리 닭띠들은 마음고생을 많이 했잖아.
네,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또 뭔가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적으로 뭐 힘든 게 있으면 몸으로 치고 와. 몸이 아파버려. 닭띠의 성향들이 굉장히 예민해서 그래.
음,
예민하고 이거 뭐 하나에 꽂히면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래 끙끙 앓아.
끙끙 아,
그래서 내 몸으로 진짜 와버려. 저도 그렇거든요.
음, 음,
몸으로 진짜 막 치고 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내려놓고 쿨하게 털고 가는 이런 것도 연습을 해야 돼.
음, 음,
그래야 내 삶이 행복하지, 안 그러면 불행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그래서 우리 닭띠들은 올해 올 가을 동지가 지날 때부터는 완전히 진짜 세상에 살면서 나한테 이런 일이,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돈이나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재물이 많이 쌓이는 이런 형국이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굉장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만 이제 건강수에 적신호가 들어왔는데 운동을 좀 하시고 삶의 의욕을 많이 찾아라 이렇게 나오거든.
음, 음.
우리 닭띠 여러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 진짜 살았으면 좋겠고, 올 하반기부터는 굉장히 좋은 운수가 들어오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정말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닭띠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